날대 수량은 여기 아까 네 개였나? 요렇게 날대가 올라갔을 때 오른쪽 날대는 저는 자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짧진 않지만 조금 층이 두 개, 예, 예, 층이 두 개 하려고 해요. 음, 해보니까 위에 마무리가 두 줄이었을 때가 썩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지? 좀 이게 좀 지금 이거 마무리 이렇잖아요. 이거 한 줄 잘랐는데 이 상태거든요. 이 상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내가 여기 몇 줄 갔나? 세 줄 갔나? 음. 예, 예, 뭐 이게 홀이 넓어서 끼우기는 좋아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 바닥이 제가 해보니까 약간 바깥으로다가 이 날대들을 펼쳐서 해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등 한 줄, 어, 환심 한 줄을 넣으면서 할까 지금 네, 생각 중이에요. 예, 다 끼운 거예요 지금. 피등 삼 밀리미터. 전번에 요거 염색해 놓은 거, 어, 사각백 하면서 염색해 놓은 거 있어요. 그거 이렇게 해서 두 칸씩 되어 있는, 두, 아, 두, 두 날대씩을 잡으면서 세 줄 꼬였기 한 줄씩 넣고 시작해요. 그런데 어떻게 한다? 밖으로 좀 펴면서 한다. 밖으로 좀 하고 바닥에 있는 건 당겨주면서 할 거예요. 음, 플라스틱 단단한 거를 여기를 잡아주던가, 예, 뭘 잡아주셔야지 안 그러면은 안 된다 했어요. 예, 공유도를 하세요. 해가지고, 음, 아유. 그리고 저같이 틀이 있으신 분들은, 음, 뼈대를 잡아 하셔도 되고요. 음. 난 덕분이라고 생각해. 음.
피등도 이렇게 보면 결이 있어요. 이렇게 만지면 매끈하고 이렇게 반대로 하면은 결이 일어나고 이렇거든요. 이렇게 매끈한 결로다가 하세요. 매끈한 결로 이렇게 해서 하고, 이제 요거는 요, 요 두 줄은 자를게요. 예, 요 시작했는 두 줄, 두 줄은 자르고 두 줄은 잘라서, 예, 이건 지금 홀수로 만들지 않은 거예요. 그냥 짝수 그대로 이제 하고 있어요. 예, 요렇게 짜던 줄은 집어넣고, 한 줄은 날려 놔두고, 한 줄은 이제 짤 거기 때문에 한 줄은 놔두고 하고, 이제 요게 피등이 두꺼운 경우에는 이렇게 결을 쳐요. 살짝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다가 층을 조금 없애가면서 이렇게 하거든요. 층을. 근데 이거 뭐 사실은 그렇게 큰 그게 없어. 삼 밀리미터 정도 같으면은, 어. 예, 층이 들, 들라라고. 그래도 피등만이 아니고 이렇게 피등과 환심이 섞여 있기 때문에 이 환심이 잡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지금 제가 느려지지 않게 요거 하면서 좀 당기거든요. 요게 이제 한 두 바퀴쯤 더 가면 이제 하기 쉬워. 엄청. 근데 지금 검은 봉지라 가지고 지금 약간 이제, 음. 네. 피등은 어떻게 있죠? 피등은 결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결이 이렇게 손으로 하면 느껴져. 손으로 이렇게 훑어보면 매끈한 쪽이냐 거칠한 쪽이냐. 아, 매끈하다. 이렇게 오고, 피등은 겹쳐져요. 그죠? 겹쳐서 한 두 개 정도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놓고, 만약에 이걸 길게 놨다 그러면은 이렇게 길게 놓으면은 짜다가 이거를 이렇게 들쳐서, 예? 들쳐서 이렇게 최대한 들쳐서 들쳐지는 데까지 해서 이렇게 끊어주면은 별로 표가 안 나요. 이렇게. 예, 아시겠죠? 그리고 이런, 어, 이게 라탄 줄이 뭐 속이 빈 것 같이 부러질 때도 있어요. 그런데 굉장히 질겨요. 웬만해서는 손으로 해서 자른다는 건 힘들어. 잘라지질 않아. 통에다가 밀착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예. 날 때는 내가 원하는 정도의 위치에 가게끔 해서, 예. 지금 여기는 좀 당겨줘야 돼. 안 그러면 늘어질 그 성향이 좀 있어요. 네. 있고 얼마든지 이어도 상관없어요. 얼마든지 이어도 잘라주는 것만 딱 잘라주면 보이지도 않아. 음. 세 줄 꼬아엮기 하기 전까지 바닥에서 십, 음, 요 판까지 합해서 십사 점 오예요. 바닥부터 짠 거로 하면은 한 십사. 어, 라탄 짜기 시작한 거부터 하면은 십사요. 십사고 세 줄 꼬아기가 또 들어갔어요. 예, 이게 뭐 그렇게 높이 뭐 막 이렇게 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뚜껑 꿰매는 거 이게 이렇게 꿰맸거든요. 이렇게.
뭐 별로 어렵진 않아요. 박음질 하듯이 그냥 계속 구멍이 크니까 여기도 크고 여기 홈들도 크잖아요. 근데 이 바느질 하는 요령은 이래 너무 똑바로 찌르면 안 돼. 사선으로 이렇게, 음, 면실로 하면은 조금 약하지 않을까요? 나이롱실, 이거는 이제 나이롱실 좀 질긴 거 옛날부터 있던 건데 그거 썼는데 사선으로 이렇게 넣어줘야지 그 틈이 들어가기가 쉬워요. 줄이는 거는 뭐예요? 살짝 당긴다고 봐야죠. 그죠? 살짝 당기면 줄어들게 돼 있는데, <clears throat> 예, 요렇게 위에서 자를 때는 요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 요 날대에 걸린단 말이야. 요 날대에 걸리고, 그죠? 걸리고 이렇게 있어. 그러면 피등을 하나, 또 상태가 너무 안 좋으면 자르고. 네. 문양 많이 넣는다고요? 많이는 안 넣고 좀 넣는 것 같더라. <laughs> 예, 이럴 때도 그죠? 살짝 안으로 줄일 양이면 어떻게 해요? 날대하고 사리대를 잡아야 되죠. 그죠? <laughs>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할게요. 이래봐야 피등 몇 줄 안 들어갔어요. 실제 저런 거 짜는 생각하면 피등이 많이 안 들어가요. 예, 이것도 너무 각 말하자면 금방 그 굵기가 드러나지 않게끔 이렇게 여기서 여기를 할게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세 줄 꼬여 하면 되죠. 예. 이렇게 그지? 여기 보면은 이렇게 살짝 줄였어요. 살짝, 살짝. 항상 얘기하지만 너무 과하게 하지 말라는 거. 풀이랑도 그냥 슥슥슥슥만 해도 돼요. 너무 진하게 딱딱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마찬가지로 바니쉬도 마찬가지고.
네, 잘라요. 그죠? 이제 끝났어. 백 하나 만들 거 없죠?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지? 그렇게 힘들게 한다. 네, 이렇게 다 덮어주고 마무리하는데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한 줄 자른다 했죠? 이렇게 끝끝내 자르세요. 네, 안에서 밖으로 하고, 그지? 안에서 밖으로 하고, 네, 안에서 밖으로 하고, 그 다음에 아, 밖에서 안으로 했어요. 이렇게 많이 좁아지는 거, 많이 좁아지는 거, 그건 뭐 모르겠어요. 능력껏 하시면 되죠, 뭐, 그죠? 아, 저는 이제 이렇게 한다 하고 보여드리는 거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하시면 돼요. 아, 이런 걸 기초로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하더라 했으니까 안에서 밖으로 빼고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고. 두 칸 건너서 내려갈게요. 너무 넓어도 안 좋더라고. 내가 해보니까. 예.
혼자 놔두면 이렇게 안 돼. <laughs> 하다가 말어. 하지만 뭐 이 정도는 그냥 단길이 할 수가 있잖아, 그죠? 여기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여기 뒷면으로다가 하고, 요렇게 해서 여기가 앞면으로다가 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그렇게 줄여서 약간 줄여서 했어도 또 왜냐면 이게 너무 하드하게 이렇게 그냥 힘 뻗어치고 있는 것보다는 약간 요렇게 요 틀 자체가 요렇게 좀 부드럽게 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음. 이렇게 해서 할 때 만들 때도 요거를 이제 요 세 줄과 요 밑에다가 요렇게 달고, 그리고 요것도 틀을 좀 힘을 좀 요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형을 잡아주세요. 딱 형 잡아주고 달면 예쁘다, 괜찮다. 음. 네, 피등도 괜찮아요. 피등에, 피등에도 괜찮, 괜찮네. 근데 이거 피등만 하면 힘이 없어. 그러니까 피등하고 환심하고 해야지, 얽혀줘야지 힘이 있어. 이렇게 해서 요거 꼬매고 하는 거는 스스로 하기. 아, 색깔도 이쁩니다. <laughs> 이 색 있어요. <laughs> 예, 들어가겠습니다.